남양주에서 요즘 가장 주목받는 입지, 왕숙과 진접을 모두 품은 오남역 생활권. 오늘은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를 소개합니다. 이 단지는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일대에 들어서는 기업형 민간임대 아파트로 지구 단위 계획과 사업 승인이 완료된 안정적인 사업 현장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입지입니다. 사 호선 오남역까지 도보 약 사 분, 출퇴근은 물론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확실한 초역세권 위치입니다. 오남 중심 상권과 진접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고 왕숙신도시 바로 아래 배후 주거지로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. 기업형 민간임대 아파트인 만큼 초기 부담은 줄이고 장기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전세나 매매에 대한 부담 없이 신축 아파트의 주거 품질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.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마트, 병원, 학교, 공공시설이 인접해 있어 실제 거주 만족도가 높은 지역입니다. 향후 왕숙신도시 개발과 교통망 확충이 진행되면 오남역 일대의 가치는 지금보다 더 주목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. 입지, 안정성, 미래가치를 모두 고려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 꼭 살펴볼 만한 현장입니다. 자세한 세대 구성과 임대 조건은 모델하우스 상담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